양팔 펴서 무릎 뒤로 쭉 폈을 때의 이 자세에서 뒤꿈치 세우고 양 어깨와 손목 그대로 뒤로 가면서 손목이랑 어깨랑 사선으로 갈 수 있게 손바닥으로 밀어주시고 꼬리뼈는 천장, 양발 필 수 있으면 필 수 있는 데까지 펴셔서 자, 여기서 이제 다리차기를 하실 거예요. 자, 양손 사이 바라보시고요. 여기서 사실은 무릎 펴고 이렇게 가실 건데요. 제가 완벽한 자세 말고 살짝 구부린 자세로 갈게요. 자, 이때 상체는 그대로 뒤에 있는 상태 유지. 자, 그 상태로 오른발만 무릎을 쭉 펴서 위로 끌어올릴 거예요. 일자. 이거를 열 번 차실 텐데 이때 골반이 막 삐뚤어지고 나 더 차기 위해서 막 흐트러지고 상체가 앞으로 오고 어깨가 앞으로 와서 어깨 힘들어가지 않을 수 있게 상체는 뒤로 최대한 밀고 엉덩이가 내려가지 않게 꼬리뼈는 천장으로 놓은 상태에서 발바닥 댈 수 있으면 되고 무릎 핀 상태 그대로 오른발만 자, 골반이 삐뚤어지지 않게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가능한 만큼만 하나.